전 완전해졌지요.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필요하면 절 부르세요.
오, 갤리시 해주는 척. <laughs>
공격력 증폭.
적을 발견해.
다 봤어 아까. 어, 위도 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위도 있어요. 이거 그냥 잠깐만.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얘들 들어왔거든.
얘 다 왼쪽 온다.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위도 있어 빼요.
아, 같이 못 줘요.
이거 어 잠깐만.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위 누구 모으는데? 나이스. 야, 메르시 보자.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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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필. 내가 안 하고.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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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나 왼쪽에 피 피 피 피 피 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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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 층에 호구 있어요. 호구 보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음흠 음흠.
나이스. 음흠. 저 궁.
<laughs>
갤리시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빨리 대답하셈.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오, 해주는 척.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또 이래놓고 안 해줄 거면서.
조금 더 강화해드릴게요.
기다려봐. 나 간다?
강화 중. 제가 지켜드릴게요.
간다. 갤리시 해준 다음에 어디 갔어 이 사람?
제가 함께합니다.
야, 메르시 피. 아, 미, 미안 미안.
아, 이거 개반디? 나이스, 살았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호그 진짜 피.
와, 또 낚였다.
아, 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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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자.
갤리시
아, <laughs> 빠지자 빠지자.
또 낚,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갤리시 해주는 척에 또 낚였다 이거. 괜히.
메르시님 어디 어디 아, 못 와요.
아, 이래서 믿으면 안 돼. 믿을 건 나밖에 없다.
도망가자.
제가 도와드릴게요. 공격력 증폭.
그래 빠짐?
응.
절 믿으세요.
야, 좋은, 좋은 방법이 있어요. 우리 이거 여기 A 거점에서 막, 막으면은 우리 이거 두 번 안 해도 됨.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늦었다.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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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터지는 거야? 메르시 나 살릴 수 있겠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궁 도는 중. 아이고, 죽었다.
영웅, 일어나세요.
괜찮아. 겐지랑 메르시 궁 빠졌다, 저기.
제가 왔어요.
뽕 빠졌어요?
나 이거 안 들어간다.
왜 안 들어와? 비비인데.
뒤로 와, 뒤로. 미안.
뽕 빠졌어요, 저기?
미안.
안 빠졌네.
거점을 잃었습니다.
뭉쳐요.
새로운 수비 지점.
오, 저걸 맞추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여기 보면 거기 보여요, 위도.
제가 곁에 있어요.
왼쪽 위에 애들 다 와요.
영웅님, 일어나세요.
힐이.
옆에 겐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누가 떨어졌다.
겐지 필. 저 못 잡아.
아,
아나 어디 갔냐?
우리 망했다.
아나 어디 갔어?
어디가
메르시도 짤.
나이스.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진짜 아나 사라졌네.
아, 진짜 짜증나네.
강화 중.
나이스 윈스 잘 물었다 이거. 넌 멋있는 친구야.
어, 애쉬 쏠리기도 없는데?
치유의 물결, 가동.
와, 호구 뭔데? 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나이스. 우리 윈스 지리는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겐지 오른쪽.
아, 지린단 말 취소. 죽었다.
피. 나이스.
말끔히 치료해드리.
야, 윈스 여기 여기 혼자 혼자 혼자. 디바 혼자 디바 혼자. 게이득. 야, 궁 셔틀 빼자. 안 빼고 여기서 할래?
강화 중.
얼랄랄.
그래, 여기서 하자 그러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싸운데?
케어 좀. 메르시니?
어디가 아프세요?
아, 원래 송하나 노리는 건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그럼 빼. 공주에서 왜 이렇게 앞에서 싸워?
위도 보러 갈게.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안돼 안돼 안돼. 케어 좀. 겐지 시프트 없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
뭐야, 여기서 해도 되겠는데?
난 도망간다.
치유의 물결, 가동.
와, 이거.
어, 아파 아파.
도망가자.
메르시 힐 좀.
전투는 계속됩니다.
오케이.
저 오른쪽에 있어.
제가 준비됐어요.
오, 나 죽는다 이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겐지 피 없어. 겐지 필이야.
와.
영
안돼 안돼 안돼. 약간 둘 다 컹스했다.
빨리
뭐야?
우리 겐지 죽겠다, 이거.
회복됐네요.
메르시 개피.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나 거점
저한테 오세요.
나 죽어.
갈게요. 님들 수고하셈. 다 죽으셈.
으아, 으아, 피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맥크리 있다 맥크리.
우리 밑에 같이 막자. 아이고.
자, 메, 메르시 나 힐 안 해줘도 되겠다.
우리 다시 싸워요.
맥크리 필 맥크리.
야, 위도우 피반.
아, 너무 안 죽는데 애들.
끝나지 않았어요.
나이스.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메르시도 나이스.
아, 이 새끼 왜 나만 봐? 잠깐만, 뒤에 호그.
치유의 물결, 가동.
아무것도 없죠?
호그 왼쪽에 살아서 갈걸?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안 돼, 지금 못 잡아.
아, 나 짜증나게.
어디가
우리 윈선 형 너무 과감한데 이 사람? 쌉질겜인데? 빠꾸가 없다 이 사람. 메르시 나이스. 디바 보자 디바.
어, 석양.
<laughs>
치료해주세요.
우리 가야 되는데.
동물 한번 같은데.
나 갈 수, 나 못 갈 것 같은데? 가다 터지겠다.
제가 지켜드릴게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좀 들어왔다, 애들.
위도 어딨어?
여기 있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짜증나.
아 맞다.
절 믿으세요. 일사. 공격력 증폭.
메르시 필.
남은 시간
나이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앞에서 좋다.
여기 맥클 있다.
헤헤.
제가 보살펴드리죠.
남은 시간
메르시 볼까? 메르시 필.
치료해주세요.
메르시 필 나이스.
치료해주세요. 치료해주세요.
됐다.
좀 돈다. 유진노 키노코라에.
점수 영 대
재미없다, 임.
그럼 내가 밸런스 맞추는 겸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위도우 메이커를 해, 해. 인스 잘하긴 해. 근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공격 시작까지
반드시 샤워할 때 스파링 어때요?
음, 난리 났네.
사,
어, 모자 실이네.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디로 갈래요?
아우, 아파라. 라인 있어요.
어, 위도우, 위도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위도우 한조인데?
어, 위안인데. 이거 그냥 이 층 저기 위도우 한조 있는데 뛰자.
당신의 능력
지금 뛰자.
나 터져.
나이스. 위도우도 개피? 아, 위도우 필인데.
제가 지켜드릴게요.
잘해야겠다.
알았다.
이거 좋지 않네요.
아, 이게 딜이 모자랐어. 이게
치료해주세요. 아직
바티가 아니면
어, 다시 가야 돼.
그럴 때가 아니에요.
따라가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해주세요.
아, 아까운데.
발키리 슈트 가동.
우리 메인탱이 없어. 아, 저기 메인탱이래. 야, 여기 자리 혼자. 자방 없는데. 야, 뭐야. 누가 나 쐈다.
치유의 물결 가동.
형 힐 가능? 오케이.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피를 누구한테 받아야 되냐?
의사가 필요한가요?
한조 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필, 라인 필이.
라인 조져봐. 너무 들어갔다.
아나 스킬 없어요.
제가 왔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또 씨. 이거 봐봐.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잠깐만.
라인 필이야.
정리 다 됐어, 이거. 나 다 했어, 정리.
우리 다시 싸워요.
아, 우리 아나가 없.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헤헤. 이 사람 메인탱만 잘하네.
들어가 봐.
공격력 증폭.
뒤에서 쏴줘.
미안. 미안, 내
위도 짤, 위도 짤, 가자. 바로 거점 밟아요.
야타도. 아나 필 봐.
내가, 내가 쓸 테니까 거점을 밟으라고.
아나 개피.
아나 필, 아나 필.
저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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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짤. 잠깐만, 맥크리 섬광도 빠졌다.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제가 보살펴드리죠.
됐다, 이거 이겼다.
티온 나이스.
최고의
역시 바스티온.
아, 이거 날 줄 알았는데. 아, 진짜 나라고 생각했는데 삼 점이라.
아빠스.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어쩐지 폭딜이 들어가더라 어디서.
동시 처치.
띡, 띡, 띡.